십칠 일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은 이천이십일 년 대학 기본역량 진단 가결과를 발표하고 각 대학에 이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기본역량 진단은 하위 대학을 미리 걸러낸 뒤 중상위권 대학들을 대상으로 평가를 실시했습니다. 교육부가 지난 사월 기본역량 진단에 참여할 수 없는 재정지원 제한대학으로 사 년제와 전문대 아홉 개씩 열여덟 개교를 지정한 바 있습니다. 올해 기본역량진단에는 진단 대상 대학 삼백십구 개 중 이백팔십오 개교가 참여했습니다. 사 년제는 백육십일 개교, 전문대학은 백이십사 개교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성공회대학교, 성신여자대학교, 수원대학교, 용인대학교, 인하대학교, 총신대학교, 추계예술대학교, 케이씨대학교, 평택대학교, 한세대학교, 협성대학교 등 열한 개교가 탈락했습니다. 대구와 경북 강원에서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김천대학교, 대신대학교, 동양대학교, 상지대학교, 위덕대학교 등 여섯 개교, 부산과 울산에선 가야대, 부산장신대 등 두 개교, 전라와 제주권은 군산대학교, 세한대학교, 한일장신대학교 등 세 개교가, 충청권은 극동대학교, 유원대학교, 중원대학교 등 세 개가 포함됐습니다. 전문대학 중에선 계원예술대학교, 국제대학교, 김포대학교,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수원과학대학교, 숭의여자대학교, 신안산대학교, 장안대학교, 경북과학대학교, 대구공업대학교, 성운대학교, 수성대학교, 호산대학교, 부산예술대학교, 창원문성대학교, 기독간호대학교, 동강대학교, 동아보건대학교, 전남도립대학교, 전주기전대학교, 강동대학교, 강릉영동대학교, 세경대학교, 송곡대, 송호대, 한국골프대학교, 혜전대학교 등이 탈락했습니다. 권역별로는 수도권 여덟 개교, 대구와 경북 다섯 개교, 부산과 울산, 경남 두 개교, 전라와 제주 다섯 개교, 충청과 강원 일곱 개교 등입니다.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은 발전계획의 성과, 교육여건, 대학 운영의 책무성, 수업과 교육과정 운영, 학생 지원, 교육 성과 등에 대한 진단을 실시한 결과 일정 수준 이상의 자율혁신 역량을 갖춘 대학을 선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교육부는 대학별 이의신청과 대학구조개혁위원회 심의를 거쳐 팔월 말 최종 지원 대학을 확정할 예정입니다.